민주노조 건설로 사측의 지배 개입 행위와 부당노동행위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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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기업 포스코의 경영비리 척결과 노동자의 경영참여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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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코 제철 형제여, 포스코 노동조합과 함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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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코는 위험의 외주화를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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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지하라!
저는 오늘 포스코 노동조합 재건 추진위원회 발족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포스코 노동조합이 현장 노동자를 실질적으로 대표하고 대변하는 조직으로 재탄생할 수 있기를 강력히 희망합니다. 우리 한국노총은 새로운 포스코 노동조합이 포스코 노동자들의 빼앗긴 권리를 되찾고 조합원은 물론 전체 철강 노동자들로부터 신뢰받는 조직으로 우뚝 서도록 금속노련과 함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한국노총과 금속노련, 포스코 노동조합 비상대책위원회가 참가하는 재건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포스코 노동조합과 함께 포스코 무너져 경영 오십 년의 사슬을 완전히 끊어버릴 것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포스코 노동조합에 대한 사측의 어떠한 지배 개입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노사 간의 어떤 합의도 체결 시 반드시 조합원의 의사를 묻는 것을 제도화하겠습니다. 새로운 집행부가 조합원의 뜻에 따라 선출되고 조합원의 뜻에 따라 포스코 노동조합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국민기업 포스코의 경영비리 척결과 민주적 경영을 위해 감시를 넘어 노동자의 경영참여 확대 등 노동조합의 역할을 다 할 것입니다. 불법 파견 노동자 정규직화 추진과 위험의 외주화를 불공정 거래로 고통받는 협력사 노동자들과 연대투쟁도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국노총과 금속노련은 법률 지원과 조직화를 위한 교육, 홍보 등 모든 지원뿐만 아니라 위에서 약속한 포스코 노동조합의 건강한 활동을 위해 지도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함께합시다.
하나, 비상대책위원회는 포스코 노동조합 정상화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선언합니다. 둘, 포스코 노동조합 사측의 임단협 체결을 포함한 노사 간의 어떤 합의도 체결 시 노동자의 뜻이 그대로 반영되도록 반드시 조합원의 의사를 묻겠습니다. 셋, 포스코 노동조합의 모든 임원은 조합원이 직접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넷, 비상대책위원회는 노동조합 규정 개혁을 위한 조합원 총회 개최와 민주적인 집행부 선출을 위한 선거관리 업무 종료와 함께 즉시 해산토록 하겠습니다.
깊어갈수록 더욱 당당히 타올라 역사를 돌리는 생산의 뚝심으로 진군하라 한국노총이여.